메타학습 역량은 무엇을 의미하고 또 얼마나 중요한지 궁금합니다.
음. 어떻게 보면 학습이라는 게 어떤 거를 배우고 이해하는 것입니다.
네.
그럼 메타학습이라는 것은 학습에 대한 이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학생들이 공부를 잘하고 싶더라도 어린 학생일수록 내가 어떻게 공부해야 할지 모릅니다.
그렇죠.
그런 학생들에게는 명시적으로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줘야 됩니다.
모르죠. 네.
흔히 우리가 어떤 걸 가르칠 때 학생한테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주지 않고 교육과정 내용만 알려줍니다.
아, 네. 맞습니다.
교육과정 내용을 알려주면 아이들은 이해를 합니다. 하지만 효과적으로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쓰여야 되는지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그러한 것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 교육과정에는 좀 빠져 있기 때문에 메타학습이라는 것은 학습을 하는데 어떻게 도움을 줄 것인가, 학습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알려주는 게 메타학습 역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네. 아, 그게 학습자 중심 교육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럼 이제 선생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우리 아이들을 이렇게 좋은 학습자로 만들기 위한 그런 비법 한 가지를 말씀해 줄 수 있으세요?
음. 어떻게 보면 학생들마다 공부하는 방식이 다 다릅니다.
그렇죠.
좀 전문적으로 보면 학습 양식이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아이들은 대화를 통해서 공부하는 걸 좋아하는 학생이 있는가 반면 어떤 학생은 혼자서 공부하는 걸 좋아하는 학생이 있습니다.
아, 맞습니다.
또 어떤 학생은 글로서 배우는 걸 좋아하는 학생이 있고, 어떤 학생은 그림을 그리면서 아니면 시각적인 걸로 청각적인 걸로 들으면서 좋아하는 거를 더 선호하는 학생이 있습니다.
음, 그렇죠. 맞아요. 음,
그 아이들은 다 학습 양식이 다 다양합니다.
네.
그래서 그 아이에 맞는 학습 양식을 파악해서 그 학생에 맞게끔 교육을 시키고 학습할 수 있게끔 안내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럼 구체적으로 이제 예를 들어서 그림이나 글 이렇게 학습 양식이 다르지만 특정한 상황을 하나 설정해서 말씀해 줄 수 있으신가요?
네. 음. 과거에는 거의 이제 교사의 강의식 수업이 일반적이었습니다.
네,
강의식 수업의 가장 큰 장점은 그 많은 내용의 지식을 단기간에 외울 수 있다는 가장 큰 장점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음,
하지만 이거는 학습 양식으로 봤을 때 시각적인 거라든지 어떻게 보면 시각적인 거라든지 청각적인 거라든지 그런 또 활동을 좋아하는 학생들한테는 굉장히 힘든 활동입니다.
아,
반면에 학교에서 어떤 활동만을 시키긴 합니다. 교사가 활동 위주 수업이 좋다고 해서 모든 활동 시키고 토의하게 합니다.
네.
하지만 어떤 학생은 혼자서 공부하고 글을 읽거나 듣는 걸 좋아하는 학생이 있는데, 그런 시간대 아이들에게 그런 모든 활동을 지속적으로 시키면 굉장히 고역이 됩니다.
아, 어, 네.
따라서 아이들에게 맞는 학습 양식에 맞게끔 교사가 수업에 임할 필요가 있고, 그러려면 교사가 교사 학습 방법을 다양화해야 됩니다.
음,
그 다양화하는 게 필요한 게 아이들이 30명이라면 30명의 학습 양식이 다 충족시킬 수 있게끔 그렇게 학습 방법을 다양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네. 어, 좋습니다. 그럼 이제 현장에 계신 선생님들께서 본인이 학습자 중심 교육을 시도하고 싶고 그렇게 시도했을 때 내가 이걸 잘 하고 있는지 그렇게 점검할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일단 본인의 수업에 대해서 좀 반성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사실 저도 이제 공개 수업을 하고 제 수업 영상을 찍고 사실 많이 보지를 못합니다.
네.
왜냐하면 굉장히 내 수업 자체를 내가 본다는 게 좀 낯이 부끄럽고 좀 뭔가 손발이 오글거리는 그런 거를 보게 됩니다.
아, 맞습니다. 그래서 안 빠집니다, 잘. 네.
그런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직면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지 내가 어떤 부분이 부족하고 어떠한 것만 강조하고 있는지 또 내가 부족한 부분 무엇인지를 좀 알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내 수업에 대해서 좀 더 점검을 하고 반성을 끊임없이 하는 게 어떻게 보면 학습자 중심 수업을 하는데 도움이 된다 볼 수 있습니다.
아, 음.